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단법인 청년농창업생태계관리지원센터 김의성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그 청년농창업 생태계 관리 지원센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센터는 젊은이가 돌아오는 농산어촌을 꿈꿉니다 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우리 농산어촌에 들어와 있는 또 혹은 또 들어오는 청년농업인들이 그 현장에 있어서 애로사항들이 있고 또 건의사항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우리가 행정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또 현장의 문제를 직접 우리가 찾아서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민간 차원에서 우리 이 부분들을 한번 해보자 하는 역할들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올해 경남도에서 진행 중인 그 친농 정책들, 어떤 사업들을 좀 추진했나요?
특히 청년농업인 육성을 위해서는 크게 이제 네 단계가 있을 텐데 진입이라든지 교육, 정착, 성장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 그중에 대표적인 것으로는 우리 영농정착 지원 사업, 또 친농직불제, 친농인턴제, 청년 보금자리 지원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육성 정책 등이 농촌의 우리 유입 장벽들을 조금 더 낮췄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우리 내년에 통계표를 보면 알겠지만 가시적으로 영농 종사하는 청년 농업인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는데 일단 친농 인턴과 친농 직불제 사업이 자세히 어떤 사업들인가요?
친농 인턴은 쉽게 말해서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층이 있을 텐데 농업법인이나 선도농가에 인턴으로 실무를 했을 때에 그 부분들의 보수를 우리 인턴 채용자들이 조금 같이 부담을 정부랑 같이 해서 하는 것들을 말을 하고요. 친농직불제 같은 경우는 우리 도단위 전국 최초로 경상남도에서 우리 이 사업을 진행했는데 만 40세에서 45세 미만의 우리 영농처의 소득이 우리 불안정한 5년 이하의 우리 독립경영 대상자들 하여금 우리 일반 가계자금이나 모두 활용 가능할 수 있는 지원금을 월 100만 원씩 이렇게 줘서 영농 정착에 도움을 주는 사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 이 센터에서 그 현장에 나가가지고 모니터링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실제로 이 청년 농업인들이 영농 과정에서 좀 어떤 어려움을 좀 겪고 있고 이것을 좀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어떤 지원 제도를 좀 운영 중인가요?
네네. 실제로 청년 농업인들이 어려움이 많긴 한데 특히나 아무 연고 없이 뛰어들었을 때는 토지 문제라든지 또 시설 투자에 대한 대출 문제라든지 또 생산했더니 또 판로 문제라든지 또 아이들 같이 키우는 교육 문제라든지 거주지 문제 너무 어려움이 많습니다. 근데 민간 차원에서 저희가 해소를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이러한 문제들이 있다라고 현장에서 소통하고 파악해서 이것들을 관에 또 행정에 전달을 함으로써 민관이 함께 고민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법을 찾고 있고요. 그중에서 우리가 이번에 엊그제 18일 날 경남도청에서 우리 김경수 도지사님 모시고 청년농업인 친농정책 소통보고회를 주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에 대한 해법을 몇 가지 제안드렸는데요. 몇 가지 예를 들면 보조금이든 지원금이든 사실 지원되면 끝나는 단발성이 아니라 우리 농촌에 정착하면 끝까지 농촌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경남만의 좀 안정적인 시스템 구축을 조금 필요하다고 행정에 조금 말씀을 좀 드렸고요.
또 마지막으로 또 농업을 넘어서 농산어촌에는 젊은이가 사실 없습니다. 40대 미만은 1%도 안 됩니다. 타도에서 시행되었던 도시청년 시골 파견제 같은 게 있는데 우리 경남에 맞게 만들어서 농업 분야를 포함한 우리 창업을 하고 싶은 친구들이 있으면 좀 거점거점에서 상생 차원에서 같이 한번 모색해보자라고 제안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좀 긍정적인 반응이 나왔나요, 이때?
네네네, 뭐 일단은 모인 분들 또 우리 현장에 모인 다 왔고 또 18개 시군에 우리 담당 정책하는 우리 관내 담당자들도 왔었는데 굉장히 고무적인 반응을 보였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러면 이게 실제로 내년에 실현될 가능성도 있다는 거네요.
이미 이제 이 부분에 대한 우리 지사님의 대답은 이 내용과 똑같은 내용은 아니더라도 지금 남해라든지 지금 거제라든지 일부 청년들이 들어와서 마음껏 활동할 수 있는 혁신 추진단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좀 진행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농업을 조금 거점으로 했을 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회적으로라도 진행을 하자라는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너무 기대되네요.
<laughs>
그러면 끝으로 이제 친농정책 운영으로 인한 기대 효과와 앞으로 이제 내년의 계획에 대해서도 좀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사실 전국에서 유일하게 우리 경남이 청년 농업인의 기준의 나이를 만 45세까지 규정을 하였습니다. 통상적으로는 만 39세로 정해져 있는데 경남은 그래도 소위 농촌에 끼어있는 세대 40대에게 관심을 갖고 지원함에 있어서 조금이나마 이분들에게 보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엊그저께 우리 대통령께서도 40대에게 주목하라는 말씀을 했던 것처럼 이 40대들이 끼어있는 세대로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가 현장에 갈 때마다 정말 감사하다, 고맙다 그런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만큼 지난날 우리 현장 중심이 아닌 행정 중심이었고 좀 다수가 아닌 소수의 의견들만 반영되었더라면 이제는 정말 완전히 새로운 경남이라는 슬로건으로 민관이 좀 함께하는 좀 그런 중심으로 바뀌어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신농정책 사업이 현장에 조금 더 잘 녹아내릴 수 있도록 내년에 좀 수정하고 보완할 부분을 거쳐서 조금 더 노력할 것이고요. 영농 정착에 있어서 조금 안정적인 시스템을 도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여러 가지 시도를 또 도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 미래가 아닌 이제는 정말로 젊은이가 돌아오는 농산어촌을 이루어내는데 저희 센터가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